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가나안 왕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넌 일을 듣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야훼의 명령을 받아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킵니다. 유월절을 다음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소산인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고 이후 사십 년 동안 내렸던 만나는 그쳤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일 절 사건의 배경, 상황 설명, 이 절부터 구 절 길갈에서의 할례 의식, 하나님의 명령과 여호와의 순종, 할례를 시행할 이유, 할례의 의미, 십 절부터 십이 절 여리고 평지에서의 유월절 의식. 오늘 본문 여호수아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오경
여호수아 오 장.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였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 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오경 율법에 의하면 고대 이스라엘 절기는 일곱 가지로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을 근거로 합니다. 일곱 절기는 크게 봄철에 지키는 절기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과 가을철에 지키는 절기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에 지키고 유월절에 이어서 무교절이 일주일간 지속되는데 무교절 기간 안에 초실절이 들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절기는 같은 시기에 지키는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팔레스틴의 봄 추수는 초실절로 시작하여 칠칠절로 마치게 되는데 초실절이 보리 추수와 관련된 절기라면 칠칠절은 밀 추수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나안의 마음도 녹다. 출애굽과 요단 동편 아모리의 두 왕을 이긴 사건으로 여리고 사람들의 마음이 녹았다는 것을 라합의 입을 통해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요단물이 마르고 이스라엘이 안전하게 건넌 소식을 듣고 요단 서편 아모리 왕들과 가나안 왕들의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정탐 후에 사기 충천했는데 가나안은 정탐 후에 의기소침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목적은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들려주고 그 나라의 위엄 앞에 세상을 세우는 데 있습니다. 우리 힘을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것이 세상을 이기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할례를 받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정복에 앞서서 해야 할 일은 무기 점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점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할례를 명령하시는데 이는 가나안 세력 앞에서 취약한 상태가 되는 것을 자초하는 명령입니다. 할례 후에 적어도 일주일은 전쟁은 고사하고 꼼짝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한편으로 애굽의 노예살이와 우상숭배적 삶의 수치를 제거하는 일이요, 절대적으로 약한 상태가 됨으로써 하나님만 생명을 지키고 창조하실 수 있음을 인정하는 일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만이 가나안 정복을 이루실 수 있다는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가나안에서 만나가 그치다. 할례를 받은 자들만 유월절에 참여하게 합니다. 할례의 언약을 기억한 자만 유월절에서 시작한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 이틀 후 그 땅의 소산을 먹자 곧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기를 그칩니다. 이젠 비상식량이 아니라 노동의 수고로 얻은 소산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건 또 다른 형태의 하나님의 은혜일 뿐 은혜가 주어지는 방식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나가 그쳤다고 믿음도 그치면 안 됩니다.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땅도 노동력도 가나안의 농경신 바알만 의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역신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변함없이 온 세상을 주관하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의 삶 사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